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산입니다. 아, 피디님 여기까지 왜 오라고 하셨죠?
아, 여기 아주 기가 막힌 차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어떤 거죠?
네, 저번에 놓친 디에이치 같은 좋은 차.
네. 아, 그래서 디에이치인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디에이치. 예, 바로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 점 삼 엔진의 모던 등급, 예, 사륜, 겨울에 좀 필요한 사륜, 상시 사륜 들어갔고요. 이천십오 년 사월 삼일날 최초 출고된 십육 년형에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네요. 요거 원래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원색상은 다크 블루 컬러 색상 차량이었는데 전차주분이 아주 이쁘게 wrapping을 해놨습니다. 요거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이니스트 에디션 이런 건 아니고 바로 그냥 이제 기본 정말 심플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사실 제네시스 디에이치 같은 경우는 요 컬러 흰색이 많이 없죠. 그래서 보통 나와서 이렇게 wrapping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요거 하면서 그릴도 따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그릴도 이것도 wrapping, 이거 원래 크롬인데 이거 따로 해놓으신 거고요. 헤드라이트는 데일라이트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요, 요것도 따로 붙여 놓으신 거고요. 이제 휠, 그 다음에 제가 타이어 tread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tread. 타이어 tread는 요 정도, 예, 뭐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야외니까 이게 잘 보이네요. 차가 잘 보이고 굉장히, 어, 오게티까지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할 텐데, 여기 사이드 미러도 따로 wrapping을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어, 그리고 이제 쭉 보면, 어, 루, 루프도 원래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처럼 보이겠지만 요건 아닙니다. 예, 이게 루프 스킨을 따로 해놓으신 거고요. 요 안쪽까지 이렇게 wrapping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됐네요. 이거 wrapping하신 제가 봤을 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느낌에. 그래서 타이어하고 뒤에도 역시나 금호 타이어로 아주 깔끔하게 어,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어, 뒤쪽 후면부 볼게요. 이제 상시 사륜 H트랙이 들어갔고요. 삼 점 삼 엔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마 이 원색 컬러가 보이실 거예요. 원래 컬러는 요 컬러고요. 여기를 이렇게 깔끔하게 wrapping으로 해놨습니다. 자, 안쪽에 실내하고 이쪽에 안쪽에는 이제 어, 원래 이쪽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야 되겠지만, 어, 원래 무게나 이런 연비가 좀 안 나와서 삼 점 삼이나 뭐 삼 점 팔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빼놓고 여기다가 짐을 넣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보통 이제 신발이라던가 아니면 공구 장비들 자기 쓰시는 거 많이 넣고요. 야, 이게 컬러가 이 옆에가 아반떼가 있는데 완전 다르네요. 그죠? 완전 다르죠. 예, 완전 다르고 안쪽에 한번 실내를 볼게요. 어, 와, 이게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 이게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한번 보시면 완전 새 거 같죠? 완전 새고. 야, 진짜 너무 너무 깨끗한데요? 여기는 이제, 어, 기본적으로 열선이라던가 이제 조그 셔틀, 그리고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딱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 시, 이제 운전석 인테리어 한번 보시죠.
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오토 홀드라던가 드라이브 모드 할 수 있는 거, 열선, 이제 핸들 열선, 운전석 열선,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더불어서 후방 카메라도 예, 들어가 있습니다. 뭐 주차 모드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다 제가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요런데 이제 그 우드 트림으로 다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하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저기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이거 모던 등급이어서 프리미엄, 프리미엄 등급에 빠져있는 뭐 디아이에스라던가 이런 것만 좀 빠져있을 뿐이지, 사실 모던 등급 정도 되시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여러분들 필요한 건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조금 더 좀 옵션 필요하신 분들이라면은 저는 딱 이, 이 조합이 좋은 것 같거든요. 삼 점 삼에 딱 사륜 들어간 거, 이게 진짜 딱 그 적절한 조합이거든요. 근데 프리미엄이면 더 좋고 뭐 파이니스트면 좋고 다 그렇긴 할 텐데, 어, 어, 좀 한번 이렇게 해놓고 한 손으로 운전하지 말라고. <laughs> 부르르르. 아, 또 옛날에 운전했던 그게 딱 나오네. 포지션도 너무 좋고 차가 전체적으로 밸런스도 너무 좋고요. 이 디자인 보세요.
어, 진짜.
디자인도 너무 이쁘잖아요. 차가 이쁘잖아. 이 차가 조용하고 정숙하고 딱 기품 있고 딱 이렇게 운전. 근데 외관도 아무래도 이제 화이트 컬러다 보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화이트 컬러가 좀 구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아마 없거나 구, 구하기 힘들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어, 저는 이렇게 wrapping 해가지고 좀 더 멋스럽게 나오면은 좀 조-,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왜냐면은 그 화이트 컬러 자체가 사실 일반 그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넣지 않은 경우가 더 많거든요. 자, 어, 후진할 때도 차 이렇게, 오, 저 운전 실력이 많이 늘지 않았나요?
오, 스무스합니다.
아, 그렇죠. 요게 찐이죠. 자, 엔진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짜잔, 아까 헤드라이트 한 번만 켜보고요. 네. 자, 삼 점 삼 엔진, 람다 엔진, 엔진은 어, 엔진 소리도 굉장히 오늘 날씨가 영하 한 오에서 칠 도 정도 되거든요. 그래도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엔진 스크래치 같은 그런 소리도 거의 나지 않고요. 야, 이렇게 딱 불빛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너무 이쁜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이었습니다. 자, 나머지 자세한 부분은 대표 전화 연락 주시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I'll never tell.
감사합니다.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